좋아요가 좋아요. 일단은 23번 평균 속력인데 거속시죠? 거속시죠? 지금 속력을 구하는 문제잖아. 속력은 공식이 어떻게 되지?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죠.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야. 아니? 근데 이제 평균 속력이니까 총 움직인 시간 그리고 총 움직인 거리, 이게 이제 평균 속력이 되는 거야. 그치? 총 움직인 시간분의 총 움직인 거리. A 지점에서 B 지점 그리고 C 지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맞습니까? 그럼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가는 동안 30분 걸렸죠? 30분 걸렸고 이때 속력이 몇이죠? 속력이 80km per hour였단 말이야. 시속 80이니까. 맞지?
사라졌어요.
뭔 얘기인지 알죠? 그러면은 AB 거리는 몇이 될까? AB 거리는. 이게 80km per hour라는 건 1시간당 80km를 간다는 뜻이거든? 그럼 30분 갔으면 얼만큼 갔을까? 40km 갔겠죠? 아니면 이제 거리를 거속시를 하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야. 속력은 80이고 30분은 2분의 1 시간이거든. 그러니까 per hour, 시간으로 돼 있으니까 분을 시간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야 돼. 뭔 얘기인지 알겠지? 그래서 거리는 80 곱하기 2분의 1 해가지고 40km. 일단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갈 때는 어떻게 움직였대? B에서 C로 갈 때는 B에서 C로 갈 때는 X시간이고요. 그리고 속력이 60이네. 속력이 60km per hour예요. 맞지? 그럼 움직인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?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. 속력 곱하기 시간에서 여기 60x가 된다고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러면은 A에서 C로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만큼이지? 시간은? X시간 더하기 2분의 1 시간이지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2분의 1, X 더하기 2분의 1 시간 동안 움직였고요. 그 다음에 그 거리는, 움직인 거리는 60x 더하기 40, 이게 움직인 거리가 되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럼 속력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. 여기다 쓰자. 속력은 Y로 하래? 속력을 Y라고 하래? 속력을 Y라고 하래네. 그래서 속력 Y는 시간 X 더하기 2분의 1분의 거리 60x 더하기 40이 되네요. 맞습니까? 이게 분모에 2분의 1 분수가 있는 게 불편하니까 분자 분모에 2를 곱해가지고 정리하면은 2x 더하기 1분의 120x 더하기 80 이렇게 정리하면은 식이 정리가 되겠네요. 되셨죠?